하니까 이제
현수 네 목소리밖에 안
다시 한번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여러분! 지금 우리는 지금 전국에 뜨고 있습니다. 전국에 아시죠? 우리가 뜰 때 확 떠버리게, 예? 공부할 때 학 공부하는 것처럼 시험 볼 때 합격하는 것처럼 확 올라가.
예. 자, 우리 군산에서 50% 책임진다고 막.
50% 투표합니다. 50% 군산 50% 하자.
예, 우리 군산.
힘있게 내일 내가 교회에서 대표 기도를 해요.
예, 지금 아주 뜨겁습니다.
50%라고 내가 100%라고 해야지.
내가 대표 기도를 하는데
아니, 안 돼도 그렇게 말하는 거야.
자, 김문수 대통령, 자, 김성훈 김문수
50%면 떨어진 게
대통령!
김문수 김문수 됐어.
대통령! 대통령!
Good.
되든 안 되든요. 조영선 화이팅!
가면은 그냥 차가 한 대 하고 사람들은 아까 여분들하고 이러고 가는 거야.
아, 이분들은 지금 이제 가면 이제 퇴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퇴근?
오늘은. 그냥 저하고 예, 그렇게 해서 유세차는 자체가.
둘이 하면
예. 저기 오시면 막 움직이지 마세요. 이렇게 쭉 해서 그냥 계속 하시면서 하고 막 몰려들지 마시고.
오빠라고 해서 좋아해.
제가 오실 때 그 김문수 대통령, 그러면은 여러분 대통령이 제가 맞춰서 해버려 일관성 있겠다.
예.
자, 세 번 합니다. 세 번. 자, 시선 집중! 시선 집중. 자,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네, 좋아요. 김문수!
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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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
빨리 오셨어?
예, 예. 여 대통령, 대통령,
아이고 추워라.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예, 안녕하세요. 예, 낭협 위원장. 예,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야. 그 국회의원님, 국회의원님. 예.
저 의원님이 다 알겠다.
나 옷을 이래 입으니 못 알아본 거야.
예.
맨날 페도라에서 있다가 이거 내가 이렇게 변장하고 다녀.
예.
의원님이 누군지 헷갈려 버릴 거야, 내가 지금. <laughs> 어제 나하고 같이 있었거든.
예.
근데 왜 내가 여기 있지 생각할까? <laughs>
예, 이제, 예, 곧 이제 오십니다. 예, 우리 여기 앞에 계신 분은 우리 해수부 이대준 씨. 참 정말 우리 대한민국 아들인데 이렇게 참 문재인 정부 때 뭐 사람이 먼저다고 했는데 이렇게까지 생명이 살아있음에도 이렇게 한 것을 보면서 가슴이 아팠습니다. 형님 되신 분입니다. 예, 이래진 형님이 지금 여기까지 또 우리 군산을 응원해 주시기 위해서 여기까지 오셨습니다. 예, 정말 또 같이 우리가 실방을 통해서도 좀 방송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우, 춥다. 와. 추워, 추워. 잠바를 내가 잘못 입고 왔어. 뚜껑을.
왜 그러셔? 예.
어차피 찍는 거 좀 예쁘게 찍어야지.
대통령 불러지 마. 잘못해서 대통령 불렀어.
어이, 칼라 좋다. 자, 찍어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깜깜한 밤이었어요.
자, 우리 한번 보여줍시다. 자,
아, 우리 군산시 저 시의원님이세요.
아, 그래요?
예, 해수부 그 이대준 씨. 예, 그 형님.
같아서 TV에서 많이 뵀는데
예, 형님 되시고. 예, 예.
저 세피게 봤어요. 오늘 지금 지원 유세하러 왔어요.
모자를 바꿔 쓰고 오셔서
아니요, 왜냐면 그 방송 나갈 때는 정치권 아니 나 왜냐면 그거 쓰고 다니면 사람들 알아보고 내가 어디 뭐 담배 피고 똥 주고 뭐. 네, 나중에
제가 이거 보고 문자 하나 넣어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아니, 나는 군산이 더 따뜻할 줄 알았거든요.
예.
아니, 이렇게 더 추워버리네.
여기가 바닷가라서요, 새만금.
그러니까 아니, 안산도 바닷가요.
예. 근데 여기는 완전히 더 큰 바닷가.
그러니까 어우, 진짜 춥네.
완전히 사면이 그냥.
긴팔 이거 안 가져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
예. 저기요. 저 허남주 그분 여기 무슨
옛날 전 그냥 위원장님.
아니 저기 보니까 막 나는 여기 지금 근무하시나 해가지고.
아니요, 나.
아니. 아, 뭐 꽃도 이렇게. 예. 여기 안쪽으로 오셔. 예?
님께서 이제 새만금 33 센터에 곧 지금 방문하십니다. 거의 다 오셨습니다. 예. 우리 군산에서 이렇게 또 김문수 2번 우산을 다 이렇게 준비해서 유세하면서 또 오늘 양쪽으로 도열해서 오늘 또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예, 곧 도착하십니다. 예, 예, 김문수 후보님께서 이제 도착하십니다.
자, 김문수 후보님의 글자가 앞으로 보이게끔 좀 해주세요. 우산에 김문수 후보님의 글자가 앞으로 보이게끔 해주세요.
예, 예. 예. 참 우리 군산 아주 이번에 30%를 넘어서 40%까지 우리 김문수 후보 지지를 끌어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군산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죄송한데 동선만 조금
예. 예, 예, 다. 예, 예, 다 이제 했다. 예. 자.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이게 또 큰 것이 있어.
예.
아니 이제 줬어.
문수 대통령, 김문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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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 문수 대통령, 김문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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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 김문수. 우산, 우산. 우산 조심, 우산 조심. 대통령, 김문수, 김통령, 김문수, 대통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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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예. 자, 우산을 까세요. 안 찔리게, 안 찔리게.
김문수
예. 대통령, 예. 김문수, 대통령. 우산, 우산 조심. 예. 우산. 예.
김문수 대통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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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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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 예,
아, 내가 대표기도 한다니까 내가 지금.
예, 자, 아유, 그래도 우리 군산에서 큰일 했어. 예, 야, 큰일 하셨어요. 이제 추운 다 들어가셔, 이제. 추우니까 들어가셔.
나 유튜브에서 선생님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멋있습니다.
목회하세요?
예, 목사하기도 합니다. 예. 아니, 나라가 이래서요. 예, 예, 예.
명함 받으셨죠?
아니요, 예.
아, 명함 아직 안 드렸죠?
예, 예, 예. 아,
그렇죠. 이쪽으로.
예, 예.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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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갖고, 아, 예, 그래갖고는 캐주를 이렇게 잡으셔가지고는 이렇게 또
야, 예, 예.
왜?
예, 예, 아이고, 예, 죄송합니다.
아니 늘 얘기하시는
누가?
예,
우리 오지성.
내일 그 목사님,
예, 예,
제가 이제 여기 28개 지역 전체
나는 저 후보고 50년 지기.
예, 예,
돌면서 유세를 한다라고 방침을 정하고 내려왔는데
나 이제 유튜브 찍어갖고 내가 나갈 때야.
예,
역사를 얘기해 다 할 거야.
보니까 이게 지금 당에서 유세를 알뜰히 하지 않아요.
호남 사람은 왜 찍어야 하는가. 그래서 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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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국적으로 다 마찬가지예요. 지금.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가서 하자 말자 이렇게 하면은 혹시라도 부작용이나 뭐 말썽이 좀 있을 수도
이미 호남 사람들한테 검증 받은 사람이야. 호남 찍어갖고 5번 했잖아.
예,
있어요.
국회의원 3번,
예.
그래서 무리 없이
도지사 2번.
아, 요거 일단 끄고요.
예.
예, 이제 이상으로 예, 유튜브 영상을 끄겠습니다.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계속해서 선거 유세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